맥라렌 다 뽑았다고? 진짜로? 저 지코인 지금 보니까 팔만 육천이백사십 있는데 상타치인가요? 어, 얼마치 있는 거지 이게? 많은 거예요? 오십오 개짜리? 이거다! 저 삼천칠백이십부터 사야 된다고? 삼천이백칠십 이거부터 사고 모두 받기. 어. 하나 사고 뽑아볼게요. 럭키 가이가 뭔지. 어? 오십구 개나 깔 수 있네. 일단 쓰레기부터 채우고. 일단 재물이 중요해 이런 건. 어? 이거 뭐 좋은 건가요? 그게 더 좋은 거라고? 이게 더 좋은 거야?
빨간 상자가 좋은 거야.
잘.
주황색 가면 안에서 빨간 상자 나와.
아, 여기 안에서 어 이거 또 주네? 뭐야, 왜 이렇게 잘 줘? 보너스를 오지게 주네. 어? 차는 여기 노란색에 뜨는 건가? 맥라렌 빨간 박스에서 나오는구나. 아, 여기서 나온다 이거지? 이거네 이거. 맥라렌 오닉스 블랙 쿠페. 자, 갑니다. 난 럭키 가이야. 이 지금! 정신 같네 아주. 이러면 다시 사야 되죠. 두 개를 사자 그냥. 두 개를 사자. 통 크게요. 어차피 난 쓸데도 없어 이거. 어? 버리고. 어, 그렇지.
하나만 더 사서 토큰으로 맥라렌 사.
토큰으로도 좀 이따 살 수 있어요? 두 개.
제작하면 토큰으로 삼천 개짜리 살 수 있.
구더기 레전더리. 뭐야, 벌써 살 수 있어요? 뭐 이렇게 쉽게 만들어놨어? 그렇지, 열한 개. 잘 떴다.
오케이 까자 하나하나. 아니, 쓰레기 배달은 오지게 주네요. 아, 뭐 백만 존나 줘. 아, 씨.
어? 지금! 아니 이거 백만 존나 주네. 너 진짜 안 떴네? 아, 이거 씨발 창렬이네. 마일리지로 사야겠다. 제작소. 와, 제작소 처음 가봐. 맥라렌 제작으로 이동. 여기 있네. 오!
푸른맹 그냥 살 수 있음 이제 그만.
오, 지리네. 휠도 제작해. 오, 어떻게 해요? 그래서? 숫자를 누르라고요? 숫자 삼천을 눌러. 아, 어, 얼마 있는 거지? 이 마일리지가? 사천이백 있네. 내가. 그쵸? 이게 삼천이니까. 마일리지. 오, 이게 제일 이쁜 거 같은데? 이 푸른 맹수에 맞는 푸른색 이렇게 사야 되네. 휠하고 캘리퍼도 사야 돼요? 캘리퍼가 뭐야? 아, 이거구나. 아, 오히려 빨강색으로 포인트를 주는 거지. 미적 감각 지리나요? 아, 오, 이거구나. 오, 로비가 바뀐 거네 그냥. 문을 열라고? 문 어떻게 여는데요? 차량 오른쪽 위? 로비 편집에 오른쪽 위.
벌룬 다섯 개 감사합니다. 깨박이는 지 방문도 잘 못 연다 그만해라.
오른쪽 위? 아무것도 없는데? 차 누르고 오른쪽 위? 차? 아, 여기 있구나. 오, 지리네. 아, 이거 이거 말한 거야? 아, 옷을 제작하라고? 하지 말라고요? 또? 그만하라고요? 알겠습니다 그럼.
깨박아 건강만 하자.
야유라, 너 왜 끝났어? 칠 분 타노스 한다며. 미션 없으면 나오라고? 알겠어 우리 유라.
고맙습니다. 미션 주신 형님들. 가분의 닉네임 첫 알파벳을 지우는 거야.
야, 존나 많이 온다. 자, 어, 아, 씨발, 이게 안 뺏기네. 야, 왔다! 있지, 있지, 아! 보자. 아주 좋았어.
야, 올라올래? 잠깐만.
아, 뭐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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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격자 아니야, 나온다! 사격자, 아! 살리고 있다, 살리고 있다. 지금 딱 여기 살리는 중? 한 마리 더 있다? 야, 세 마리, 풀 스쿼드.
야, 이 또라이야!
아니, 오히려 좋아. 빠르게 이 가성비를 빠르게 돌려야 되네, 하유라. 우리 하나 지었으니까 한 판에 한 개만 까도 좋은 거야. 내가 깠잖아, 그리고. 어?
에라이, 진짜. 짐덩어리 새끼. 인정?
사격자 하나 더 있다.
알아서 해.
그렇지. 그렇지. 드디어 정신 좀 차렸구나. 공장에 둘 있고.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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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벌써 없는 거 아니면, 야, 야, 와, 어, 뭐야. 간다. 수류탄 날리고 간다. 막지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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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야, 야, 두 명 기절. 이거 해야 돼. 이거, 이거 보따리다.
기절 보여. 살리는 거 안 보여.
아니, 씨발. 아, 찍고 와. 와. 야, 개 많이 지웠는데? 뒤져, 이 새끼야. 어, 어, 섬광임? 어, 화염?
아, 야, 야, 뒤졌다.
뭐야? 어! 어, 뭐야? 개 많이 빨았어, 이거. 이게 근데 나중에가 지우기가 존나 힘들어서 치킨 먹고 지워야 돼. 치킨 한 마리 먹고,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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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 뉴비다, 뉴비. 제 아임 난 뉴비니까 아이가 없네. 일로와, 뉴비야. 꽝이다. 뭐야, 뉴비구나. 일로와, 뉴비야. 머리 감자. 야, 아래 내려왔다. 야, 너 뒤, 너 뒤. 야, 너 뒤 왔잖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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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앞, 내 앞. 싸움. 아, 여기, 어, 어. 야, 또 내려왔다. 바깥에, 바깥에. 오던 길, 오던 길. 어. 아, 끌어들임? 바, 야, 바깥에 왔다.
야, 뒤에, 뒤에, 뒤에.
어, 살, 살리고 할게. 어, 이 사이가 쳐들고 있네, 무섭게.
맞아, 야, 야.
레드 조커 이지라라고. Red? R? R, 이거 부지런히 가봐.
알 잡았다. 나이스.
야야야, 중앙복도 있다. 야, 바로 오른쪽에 매달려 있네. 내가 성각 까줄게. 바로 오른쪽에 있어. 여기서 보이지, 팔.
에라이 병탁.
일부러 방심유도 했다.
야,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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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어딘데, 어딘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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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옥상, 확, 어.
나 그냥 나, 나 옥상, 옥상. 그냥 살릴 수 있어. 하클 떴어. F. F 잡았어, F.
나이스. 어, 어, F 없어. F 없지?
아, 천천히 가봐.
응, 오케이. 올 거야, 이제. 일부러 맞아줬다. 얘 싸우고 기절할, 어, 지금.
기절당했다. W.
아,
내가 먹었어 먹었어. 십칠. 가자. 하나 더 기절.
아, 씨, D. 나 오면 살려. 오면 살린다 했다. 오면 살린다 했다. 살리고 해라. 살리고 치킨 먹어야 돼. 살리고 해라. 살리고 two stack, two stack, two stack, two stack.
뒤지면 안 되냐 너? 두세 마리 다 잡... 아 아니 아니.
뒤졌어? 뒤지면 안 되냐 해서 뒤졌어?
아 Y자 더 있네 씨.
잘했지? 말.
아, 아,
거기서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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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뭐야, 얘 왜, 뭐야, 뭐임? 나이스. 어, 야, 바로 앞에. 개새끼가,
C, C, C. 오빠 오면 살려.
어? 어딘데? 옥상?
저, 저 정면에 이 층 건물에 두, 세 마리 있어.
많이 나네.
아니, 왜 이렇게 잘 쏘냐, 애들.
어디, 각설탕 라인?
세, 정면 건물 세 마리. 일 번 핑.
아, 확인. 어?
에라이 병딱 같은 거 그대로 못 봐.
난 저기 뚫고 싶은데? 나 한 새끼 눕힐 때니까 가자, 오케이?
아.
갈래? 야, 두 명 눕혔어. 가봐. 아, 씨발, 뭐야. 나 첫 번째야. 그거 천천히 해. 두 명 눕혔어. 한 마리야, 라스트. 왼쪽도.
J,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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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
나이스. 제이 내가 잡았잖아. 나처럼 좀 영양가 있는 새끼를 잡으라니까?
안 살려준다.
슛. 맞았을 듯? 아, 뭐야.
아, 씨부레!
이 새끼들 작업치고 있어.
우리야. 마법이야?
이것도 먹어라.
야, 삼 층, 삼 층, 삼 층 깨박아.
잠깐만, 사운드가 많은데?
삼 층.
삼 층 존나 많다. 야, 바로 문 앞에도 있어.
계단에 있다.
이 새끼도 사이가?
일 층으로 온다. 이 층 바깥으로 온다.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아, 야, 야. 아, 나를 왜. 이 판당 한두 개만 까도 이젠 좋아. 아, 방금 M이었나?
뭐라고? 발음 똑바로 해줘.
뭘 내 머리가 M이야.
아니야.
이 미친 새. 노인정. 존나 많아.
양권이다. Y. 양권이 잡았어, 오빠.
양건이 컷!
계단, 계단 살아.
B. 야, B 없는데. 내가 잡은 애 없는데, 지금.
어, 씨팔. 미안. 펌프야.
태양권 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천천히. 나 들어갈게. 너, 그냥 확킬 안 찍어도 된다.
헛발점 뜨던지 슈바라.
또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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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오는 거 봐라. 끌어들임. 한 더, 하나 더. 야, B 확킬 찍으면 좋다. B. 그렇지. M T A O T.
어, 너 뭐야?
내 앞에 이제 족쳐도 됨?
난 이 층. 아, 씨. 야, 이 층, 이 층 와봐.
너가 족치. 아, 갔다.
A, A. 나 two stack.
여기가 무덤이야 이 새끼들아. 선.
A 잡았어요.
에이 잡았고 미끄럼틀 살려왔다. 수류탄 날릴게.
응.
총소리 내봐. 교란이 간다. 바로 꼬린 내 꼬린. 다음 판 가자. 어차피 먹을 거 다 먹었어 이번 판에.
얘 디비에스다.
디비에스네. 이게 안 뒤지네 씨. 너무 나대는 거 아니오.
그치. 와, I, Z, O. 영이다. 오가 아니야. 이거 그럼 이 층에 스르륵 있는 거지.
바꿔.
피피.
되나 되나.
없어? 꽝이야?
들어와 이 새끼.
Y? 꽝이야?
저건 또 뭐야.
오, Y 꽝이야? 아!
아 M!
<gasps> 여기가 M인데!
아 이런 십팔 킬 했는데 하나가 안 까였네.
오빠, 이거 차 열어줘.
안돼, 애들 또 붙는단 말이야.
열어줘. 아니, 열어줘. 나, 나 드라이브 갈 거야.
아 거지 같은 놈을 만나.
어.
지리잖아.
아, 근데 소리 개 시끄럽다.
스포츠카가 원래 시끄러워. 너도 운전면허도 없지 참.
응. 아니, 근데 오빠는 차 있으면 뭐해.
스포츠카가 후져. 뭐
데이트 갈 여자친구도 없어서 맨날 산책하잖아.
영양가 없는 애들은 갖다. 아 얘 뭐야. 엠티오이큐. 오 Q! Q다야. 확실 찍고 올게. 아유라 죽더라도 확실. 아 씨발. 아! 어, 어 존나 끈질기나. 어. 엠티오이큐 엠티오이 간다 아유라. 저 저 저 저 저 수상해 보이거든? 얘 뒤에 있는데.
아, 나 갑바가 없는데.
아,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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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뒤에 왔다. 이거, 이것도 해줘. 확인. Nice. M, M 죽여, M! M 죽여, nice! 어디 U 있는데 미치겠. 어, nice, U, nice!
U!
그렇지! Baby, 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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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좋았다. 야, 이오티 남았다. 이오티. 갖다 버려. 꽝인 건 이름표를 뜯지 마.
T!
U. 오, nice! 확실 찍어! 나 아래 가서 찍는다? 나 일 층으로 갈게.
찍었어.
Nice! 어, 어.
아, C! X. 아.
오이 할만해. 오이 두 개만 까면 돼. 어, 나 옥상 가 가까운데? 어이, 야, 야, 많다. 어, 옥상에 판쳐. 어, shit. 살려준매.
슈빨남들. 오이 없어, 꽝. 이 슈빨. 이 슈빨.
아, 씨팔.
아, 야, 꽝이야, 버려, 버려. 오, 어이, 미친색.
됐어.
어, 온대, 저 새끼.
오!
야, 죽이러 갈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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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오이, 이 새끼들아, 오이가 없네. 오이가 없네, 이 씨. 야, 왔다, 왔다, 앞에 붙는다.
잠깐만, 나 못 봐도.
씨.
야, 불, 불, 불 타오르네. 불 타오르네. 불 타오르네.
불이 타오른다? H 버리고 오이.
아, 네. 개피?
안 해? 십사 킬 먹었는데 하나가 없네. 쉣!
야, 야, 야. 총 먹었다. 야, 제발, 제발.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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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여기, 여기. Hey man!
사람임? 이게 어렵냐?
도와달라니.
어. 어.
오이를 못 먹네, 오이를.
오이가 없다, 진짜.
왼쪽 온다.
아이, 쉣! 야, 내 오른쪽에 있다. 오이 나이스 이다이!
이, 이, 이. 아씨, 사이가. 하나 더.
응, 사운드네. 아니, 안 뒤져, 한 방에, 씨.
아!
야, 푸짐하다. 우리 옥상 있는 거야? 온다, 온다. 야, 야, 사자 온다, 씨. 머리 벗겼어? 너 뭐하냐, 하율아? 야, 바로 앞, 앞문에 있는데.
야, 야, 뒤에.
어씨. 오만 잡아, 오만.
짝 같은 놈.
어씨. 오만 잡으란 말이야.
맞아?
깔끔하네.
러열 정리해버렸다.
야, 오 잡았다, 나이스! 오 맞잖아, 이거.
나이스!
오, 오.
오, 오, 맞아. 오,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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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공이 아니라 오. 나 역시, 역시, I'm lucky guy. Nice, 올뱅.
올빙고 했어.
캐리. 역시 난가?
올빙고.